거기 안녕. 난 엔지니어야. 한마디로 해결사지. 아름다움이 무엇인가 같은 철학 속에서나 존재하는 그런 문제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좀 더 실용적인 거야. 예를 들어 내 뒤통수를 노리려는 놈들을 과연 어떻게 혼내줄까 같은 문제들이 종종 발생하잖아. 정답은 바로 총이야. 만약 안 먹힌다? 더 깔면 돼. 내가 만든 삼각대 거치형 대구경 센트리 같은 걸로 말이야. 다 내가 만들었어. 정리하자면 안 찍히게 기도나 해.